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분당으로 우회도로가 있어서 막힘없이 진출입하실 수 있는 광주시 신현 사리 신현동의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조망권과 실내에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계단 많은 거 싫으신 어르신분들에게도 아주 알맞겠습니다. 언덕은 있는 현장인데 진입도로가 양호하고요. 초중학교 다 도보통학 가능하겠습니다. 총 스물다섯 세대 예정되어 있고요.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도로지붕 제외한 알땅만 대지 육십 평, 건평 칠십사 평입니다. 구조는 방 네 개와 욕실 네 개, 대형 다락방이 있습니다. 칠백 미터 도보 십 분 거리에 초중학교, 마트, 병원, 상가 등이 되어 있고요. 자차 오 분이면 분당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차 십오 분이면 판교역, 대형병원, 백화점 등 가실 수 있겠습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분양가 십일억 오천부터 십삼억대까지 되어 있고요. 오늘 촬영 세대는 분양가 십삼억 오천만 원이고요. 벙커 주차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주차하시면 이렇게 바로 세대로 진입하실 수 있겠고요. 그럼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자, 현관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신발장 넓은 장으로 여섯 칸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자동 문 되어 있어서 벙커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우측에 전신 거울과 스탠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강화유리로 스윙도어로 되어 있고요. 우측에 이렇게 거울과 스탠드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지층에 멀티룸입니다. 층고 엄청 높게 되어 있고요. 사이즈도 충분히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벙커 주차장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조명과 지붕 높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계단 밑에 쪽에 작은 창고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층에서 이렇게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이 층 안방까지 한 번에 가실 수 있는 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계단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옆쪽으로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수납장 되어 있고요. 계단으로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정면 거실창 기준으로 서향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픽스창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또 거실 쪽으로 바로 나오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저기 이렇게 수납장과 홈바 시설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이 왼쪽 편 의자 있는 쪽으로 자쿠지 시설 원하시면 시공하실 수 있게끔 배수 시설 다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는 육 인용 식탁 놓아져 있고요. 공간 충분해서 훨씬 더 큰 식탁 놓으셔도 되겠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과 광파 오븐, 싱크볼과 인덕션, 식기세척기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쪽이 빌트인 김치, 냉장, 냉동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 문 나가시면 아직 마감은 안 됐는데 이쪽에 테라스와 펜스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창고 공간이나 이런 걸로 쓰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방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다용도실입니다. 보시면 보일러 시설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이렇게 수납장 되어 있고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자리 충분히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일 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성인 자녀분이나 부모님 쓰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바로 옆으로 이렇게 욕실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비데 설치된 모습입니다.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이쪽으로 이렇게 작은 뭐 티테이블 놓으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안방입니다. 방 사이즈 이렇게 충분히 큼직하게 되어 있고요. 픽스창과 창 널찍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드레스룸입니다. 보시면 왼쪽에 이렇게 넓은 장으로 붙박이장 되어 있고요. 이쪽에 화장대와 환기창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쪽으로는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문 닫으실 수 있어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드레스룸이 엄청 널찍널찍하고요. 부부 욕실도 엄청 널찍합니다. 보시면 이쪽에 욕조 되어 있고요. 세면대 넓게 수납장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렇게 비데와 샤워부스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과 드레스룸, 부부 욕실 보셨고요. 이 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이쪽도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 집의 총 네 번째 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의 멀티룸과 일 층 방, 그 다음에 이 층에 방 두 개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의 두 번째 욕실입니다. 이 집의 네 번째 욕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환기창과 샤워부스, 세면대, 비데 설치된 모습입니다. 삼 층 다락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픽스창, 환기창과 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삼 층은 아직 마감이 다 안 됐는데 이쪽에 다 이 층과 동일한 마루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난방 다 되겠습니다. 지금 가장 높은 데는 이 미터 삼십 정도 보시면 되고요. 정면에 보이는 창 쪽으로는 이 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락방 이게 큼직해서 네, 사용하시기 좋게 되어 있는 구조고요. 안쪽으로도 추가 공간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장판만 깔아놔서 마루 시공이 안 돼서. 자, 삼 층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이렇게 적당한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 전기와 수도, 배수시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